안녕하세요. 이정원입니다. 오늘은 포석 문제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문제가 준비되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문제 정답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이 장면인데요. 자, 여기서 흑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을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이 자리, 또 이 자리, 그리고 이 자리. 여러분 어디를 선택하셨나요? 이 문제의 정답은 이렇게 걸쳐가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백의 형태도 크기 때문에 이렇게 갈라치는 수도 굉장히 큰 자리이긴 한데요. 지금 백이 이제 이 자리를 두게 되면 흑이 기존에 이 정석을 둔 이유는 백에게 실리를 주는 대신에 이제 세력을 두텁게 활용을 하려고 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갈라치기 하는 것은 큰 자리이긴 한데 이 흑의 형태를 살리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은 정답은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자리로 두는 것은 역시 그렇지 않아도 백은 이 자리를 두고 싶은 자리거든요. 그래서 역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흑이 포석에서 일관성이 없다고 보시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형태는 이렇게 걸쳐가 주시는 것이 이 모양의 취지를 살리는 것이 되겠습니다. 많이들 맞추셨겠죠? 네, 그럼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. 네, 문제의 정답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이 둘 차례가 되겠는데요. 이렇게 둘 것인지, 아니면 이렇게 둘 것인지, 또는 이렇게 둘 것인지, 이 셋 중에 선택하셨나요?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. 이 자리로 두는 이유는요. 자, 보통 여기가 좀 넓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것은 이쪽에 강한 쪽에 자꾸 가니까 이쪽으로 두는 거 아닐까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요. 자, 이렇게 두는 것은 흑이 이 세력을 이용해서 최대한 확장을 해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데 주력을 해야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좁히게 되면 여러분 중복이라는 말 아시죠? 그래서 이 세력을 집으로 지키려고 활용을 하시면 형태가 중복이 되기 때문에 좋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이 형태는 워낙 강하기 때문에 최대한 한껏 넓히셔도 괜찮습니다. 자, 만약 이런데 역시 돌아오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씌우거나 이런 식으로 뒀을 때 이 빵 따냄이 굉장히 유력적입니다. 네, 그래서 이 형태에서는 백이 좀 시달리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좁히기보다는 지금은 워낙 약점이 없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장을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두는 것은 이 선의 돌이 흑이 갈 이유가 없겠죠. 이렇게 한 칸을 띄워주시면 흑이 이 형태를 최대한 잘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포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자, 그럼 마지막 문제 보시겠습니다. 네, 문제의 정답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 형태인데요. 여기서 예시를 들어드린 자리는 이 자리, 그리고 이 자리, 그리고 네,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어디를 선택을 하셨을까요? 네, 자, 이 문제의 정답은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자리를 두게 되면 다음에 이런 식으로 뒀을 때 또 여기를 받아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많이 깎이는 곳이죠. 그래서 이 자리를 두게 되면 백도 네, 이런 식으로 받게 되는데 이걸 선수를 교환을 하고 이런 쪽이나 이런 쪽으로 갔을 때 훨씬 더 이득이 되겠죠. 네, 이 한 수로 네, 경계를 많이 확장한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. 네, 반대로 보시면 백이 이런 쪽으로 왔을 때 네, 다음에 또 뛰는 자리가 굉장히 좋죠. 네, 받아준다면 이거 굉장히 많이 깎였습니다. 자, 이 자리나 또는 이런 곳, 이런 쪽으로 돌이 오신다면 굉장히 고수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지금은 이 자리, 네, 감각적으로 떠오르셨다면 굉장히 강하신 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오늘도 문제 함께 풀어봤는데요. 자, 이 문제를 통해서 초반 내 기존에 두었던 돌들을 잘 살리셔서 작전을 잘 짜나가시는 것, 일관성 있게 두어가시는 것이 바둑 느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리고 나중에 고수가 되시면 자유자재로 또 변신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기본적인 돌의 흐름을 잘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